되니까 승리 듣고 왔습니다. 아, 분위기 너무 좋네. 약간 그 밤이 될 때 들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근데 추워서 못 불렀을 거예요.
아, 그럼요. 네, 맞아요.
예.
오늘 여러분 집에 가셔서 밤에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아, 괜찮으셨어요? 오늘 노래 부르는데 이게 너무 추워가지고 마이크가 좀 차갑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계속 잡고 있는데.
아니, 너무 아까 주신 네, 핫팩 덕분에 또 따뜻하게 했고, 오늘 너무 재밌어서 네, 기분 좋게 갈 수 있어요.
아, 예. 아, 핫팩, 핫팩. 예. 네. 예, 예. 다음에도 날 풀릴 때 한번, 화사할 때 한번 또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우리 펀치 씨가 해줄 게 있어요.
정말.
자, 요 룰렛을 돌려서 한 분을 좀 뽑아주셔야 되는데, 우리 배수 안세희 씨가 있고요.
네. 아, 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우리 펀치 양이 돌려서, 펀치 씨가 돌려서 나온 한 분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려주세요. 아, 갑니다. 바로 갔습니다. 바로 갔어. 자, 과연 주인공은, 오! 뭐야?
오!
예호! 손예호 학생 어딨어? 예호 갔어? 예호 어딨어? 하남 갔어? 예호 일로 와.
아니.
예호, 예호. 예호에게 가장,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gasps> 와우.
헤드셋 줄게요. 음악 많이 듣고, 예, 받으세요.
진짜.
자, 오늘 기분이 어때요?
아, 너무
아, 근데 확실히 정리를 했네. 상을 받았으니까, 그죠? 좋습니다. 자, 우리 펀치 씨가 골라줬으니까 펀치 씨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
잘.
집에 가요? 집에 가요, 이제?
네.
음악 들으면서 가. 오케이. 다음에 또 봐요. 고맙습니다. 예호씨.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 끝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예.
네, 오늘 전부 노래 자랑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사실 유튜브 처음이에요.
네. 아, 진짜.
네, 완전.
유튜브 처음 출연?
첫 유튜브 출연.
나와서 또 이렇게 버스킹하고 이러면은, 아, 고맙습니다.
네, 완전. 다 통틀어서.
아, 진짜로?
네. 그래서, 그런 거 빼고, 네, 그런 거 이제, 네네네.
빙고. 스튜디오 빼놓고, 사람들 만나고 이렇게. 아, 진짜.
음악적인 거 다 빼고, 제가 이렇게 프로그램에 나온 건 처음이에요.
너무 영광인데요.
네, 저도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오늘 너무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 몰랐거든요.
네. 네네네. 네.
사실 걱정했는데 같이 재밌게 즐겨주신 것 같아서 오늘 재밌게 놀다 갑니다.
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저희 그 전부노래자랑 명예전당에 1호 가수 펀치씨 올려놓도록 하고요.
네.
굉장히 좀 귀찮을 텐데도 많은 박수 환호 그리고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크게 소리 지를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제가 그 펀치 씨가 전부 하면 노래 잘 함을 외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추운 날씨에 고생 많으셨어요. 고맙습니다. 자, 외쳐볼게요.
전부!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서 맛있는 점심, 맛있는 달콤한 디저트와 함께 좋은 사람과 추억을 만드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함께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세요. 펀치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